안녕하세요. 오늘 일월 이십칠일 설 연휴 마지막 날입니다. 오늘 그 평창동의 가나문화재단의 가나아트 컬렉션전에 왔습니다. 한국 근현대 미술의 주옥 같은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는데요. 여기 시작 부분은 시작과 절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. 우리 근대 미술의 대표적인 작가의 한 사람인 구본웅, 구본웅의 여인 자상입니다. 박수근의 소금장수, 박수근의 모자와 두 여인, 노상의 사람들, 고목과 여인, 김환기가 좋아했던 달 항아리, 김환기 작품이 두 점이 또 전시되어 있습니다. 여기 또 장욱진의 다섯 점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 우리 근대 조각에서 빼놓을 수 없는 권준규 작품이고요. 권준규의 그 정물, 많이 남아있지 않은 권준규의 유화 작품입니다. 권준규의 부조, 도상봉이 가장 알려진 이런 정물이죠. 이 정물은 하얀 국화, 백국입니다.
광릉 수목원이고요. 오월에 어떤 싱그러운 가득 표현되어 있습니다. 이 층으로 올라가 보죠. 어, 여기는 그 재발견이라는 섹션인데요. 함대정, 요조란 작가이지 우리나라의 그 큐비즘, 입체파적인 이런 작품을 시도했던 작가입니다. 작품이 많이 남아있지 않은 이달주, 토벽동으로 활동했던 김경, 권옥연. 이 가나문화재단 소장품은 제주 도립미술관, 또 여수 이런 곳에서 순회전을 했죠. 그 얼마 전에 타계한 그 문학진 작품입니다. 이수옥의 한국전쟁을 주제로 한 작품입니다. 올해 국립현대미술관에서는 한국전쟁 칠십 주년을 기념해서 낯선 전쟁이라는 이런 전시가 열리죠. 아마 이 작품은 그 주제에도 잘 맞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박상옥, 그 국전에서 대통령상을 받았던 작가죠. 박영선, 한묵, 예, 모자상인데요. 이봉상, 정규, 정규의 여인, 정규의 풍경, 손흥성. 음, 여러분들 그 평창동 가나아트센터에서 열리는 가나문화재단 컬렉션 한국 근현대미술, 우리 이렇게 쉽게 볼 수 없는 우리 근대 작가의 주옥 같은 작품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이 전시 강추합니다. 이상 평창동 가나아트센터에서 김달진이 말씀드렸습니다.